여러분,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질감도 고급스럽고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정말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과거의 저에게 전해주겠습니다. 지나치게 잘 됩니다. 오이! 안녕하세요, 이슬기입니다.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때 사운드, 특히 정확한 음성 전달을 신경 쓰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콘텐츠 내용이 좋아도 말이 잘 안 들리면 그냥 뒤로 가기 눌러서 다른 거 보고 싶잖아요. 믿지 못하시겠지만 저희도 콘텐츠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좋은 마이크에 대한 욕심도 많고요. 최고의 사운드를 시청자분들께 드릴 수 있다면 가격이 어떻든 시원하게 구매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럼 이거 사 주세요.
어? 제가 좀 말이 경솔했죠? 고성능이면서 가격에 납득이 가는 마이크를 찾던 중에 로지텍이라는 회사에서 블루예티라는 마이크가 있는데 한번 써보지 않겠는가 제안했습니다. 긴 시간 고민 끝에 오케이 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선택을 후회하게 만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실제로 사용하고 느낀 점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루는 이미 유튜버나 뮤지션들 사이에서 유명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25년이 넘었다고 하네요. 장수 브랜드에 대한 존중을 담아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이! 구성품은 아주 간단합니다. 본체, USB 케이블, 품질 보증서와 설명서입니다. 설명서는 그냥 넘어가고 본체에 연결할 USB 케이블은 미니 B타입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엔 C타입 케이블이 많던데 오랜만에 보네요. 본체는 뭔가 클래식하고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질감도 고급스럽고 블랙 색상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예티는 총 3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블랙, 실버, 블루 중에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무게가 좀 있습니다만 팔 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참을만 합니다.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니까요. 전면에는 블루 로고와 음소거 버튼, 볼륨 다이얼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USB 단자가 있습니다. USB 케이블을 PC에 연결해주면 전원이 들어오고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로 전원 케이블이 필요하지 않아서 편합니다. 옆에 있는 이어폰 단자를 통해 목소리를 들어가면서 녹음할 수 있고 가운데는 표준 홀이 있습니다. 여기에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마이크 boom arm, shock mount 등을 끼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성품으로 데스크톱 스탠드가 제공되는데 양쪽의 노브를 풀거나 조여서 각도를 조절하거나 마이크를 고정시키면 됩니다. 후면에는 gain 다이얼과 픽업 패턴 선택 다이얼이 있습니다. 먼저 gain 다이얼은 녹음 중에 갑자기 소리가 커져서 왜곡이나 피드백 현상이 발생할 때 사용합니다. 좌우로 돌려 마이크 민감도를 적절히 조절해주면 됩니다. 픽업 패턴 선택 다이얼은 단일 지향성, 무지향성, 양지향성, 스테레오로 각각 모드를 변경해 수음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각 모드에 대한 특징은 조금 뒤에 자세히 다룰게요. 블루예티는 측면부에서 수음해야 하는 사이드 어드레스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상단부에서 소리를 감지하는 프론트 어드레스 마이크와 달리 측면 부분에서 소리를 받기 때문에 반드시 수직으로 세워서 사용해야 합니다. 블루예티 마이크는 블루쉘파라는 앱을 설치해 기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헤드폰 음소거, 감도, 볼륨을 미세하게 조정하거나 패턴을 전환하고 샘플 레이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사양은 왜 안 나오나 했죠? 다음과 같습니다. 어려운 단어가 좀 보이죠? 전문가에게 설명을 부탁드렸습니다.
이제 기존에 저희가 쓰고 있는 마이크, 녹음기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블루예티 마이크, 블루예티 마이크, 블루예티 마이크, 블루예티 마이크, 블루예티 마이크, 블루예티 마이크. 제품을 다양한 설정으로 약 2주간 사용해본 결과 녹음 품질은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썼던 제품들 중에서도 가장 선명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소리라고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픽업 패턴 변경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았습니다. 고백하자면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정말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유튜브 시작할 때 처음부터 이런 장비를 가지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고요. 그날로 주저없이 회사를 그만두기를 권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개고생할 줄 알았으면 다른 거 했을 텐데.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너무 위험해서 봉인하고 있던 제 시간이동 능력을 사용해 이 마이크를 과거의 저에게 전해주겠습니다. 단일 지향성 모드로 잘 나가는 노래를 부르는 채널을 만들어. 그리고 비트코인에 몰빵해! 알았어. 그대 안심해요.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 맑은 물처럼. 아우씨, 힘들어. 무지향성 모드로 친구들과 아카펠라를 불러봐. 알았어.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두비두밤. 어떻게 두 명이나? 두비두밤. 누군지 정말 궁금하구나. 둠빠 두비두밤.
양지향성 모드로 지금 제일 논란되는 사람을 인터뷰해봐. 알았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화제의 인물이죠. 머리게임에서 뛰어난 처세술과 두뇌 플레이를 보여준 빅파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해자면 닥치고 계세요.
스테레오 모드로 ASMR 콘텐츠를 만들어봐. 알았어.
여러분, 오늘도 잘 자고 좋은 꿈 꾸세요. 안녕. 소곤소곤, 야금야금, 부들부들, 간질간질, 팅글팅글. 죄송합니다.
블루예티는 가성비 좋고 다양한 상황에 쓰기 좋은 마이크입니다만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 마이크 전원 on off를 할 수가 없습니다. PC와 연결된 케이블을 뺐다 꼈다 해야 하니까 약간 번거롭고요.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놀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뭐 건기식 초록이 정도로 생각했다가 실제로 받고 좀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수음이 지나치게 잘 됩니다. 뭔가 인정사정 없는 느낌이라 원하는 소리를 찾기 위해선 사용 전 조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이크와의 거리에 따라 소리가 많이 달라져서 저에게 맞는 최적의 위치를 찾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하세요. 이번 영상은 도움이 되셨겠죠? 그럼 오늘도 예티하세요.